네, 저희가 이렇게 물놀이까지 끝낸 다음에 씻고 저녁을 먹고 이제 모였습니다. 마지막 게임은 서로에게 진심을 담아낸 롤링 페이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롤링 페이퍼.
Do you remember 21st night of September? Lovers changing the mind of pretenders while chasing the crowds away.
어떤 단어들을 먼저 썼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죠.
Earth ringing in the key that our souls were singing as we dance in the night. Remember how the stars stole the night away.
사당역 스타벅스 앞에서 만나서 네가 보라보라를 함께 하자고 말하고 어이가 없어서 나도 모르게 욕을 튼 게 벌써 3년 전이네.
쏘세요. 야, 이거 왜 안 끝나, 씨. 씨. 상딘 공주에게 햄에게 아쉬운 점은 딱 한 가지. 술 좀 먹어요. 점점. 보라. 보라.
와, 이거 진짜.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
하나, 둘.
아, 눈 감고, 눈 감고.
하나, 둘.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실 거죠?